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명신산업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명신산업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52주 신고가 구간이 대략적으로 16,000원 정도 되는데, 15,000원 정도 되는데 최근에 7,000원대까지 떨어지게 되면 반토막 정도 났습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상당히 많이 떨어지면서 현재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첫 번째 이슈는 4월 1일에 나왔던 이슈인데요. 2340억 원 규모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 관련돼 가지고 매출 비중 70%인 테슬라향 관련된 수주가 나왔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수요와 신차 공백을 통해서 공백으로 테슬라 비롯한 전기차 업황이 부진했지만 올해 하반기부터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의 생산 본격화, 그리고 모델 3와 그리고 모델 Y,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이 관련된 쪽에서 현재 물량이 반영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으며 현재 멕시코 공장에 대한 수주 모멘텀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 3월 19일에 나왔던 이슈인데요. 실적 추정치 감소하지만 고객사 로보택시 출시가 반등 기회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관련된 내용 아까 말씀한 것처럼 다 전기차 관련된 모멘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제 지난 1분기에 전기차 판매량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20% 증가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지난 1분기 때 전기차 판매량이 작년보다 20% 많이 팔렸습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는 어떻게 될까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작년보다 실적이 감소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전기차는 작년보다 20% 많이 팔렸는데 테슬라는 덜 팔렸다. 그러면 누군가 훨씬 더 많이 팔았다는 거죠. 그 많이 팔았던 회사가 바로 비야디겠습니다. 중국의 비야디. 그래서 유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반 테슬라 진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2기에 대한 핵심 요인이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전반적으로 관세 부과 정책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제 미운털이 바뀌었다. 그러면서 야, 테슬라 차 팔아. 중고차를 팔았는데 중고차 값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비야디가 많이 팔았다는 거죠. 그것을 일론 머스크가 모를까요? 이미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어떻다? 아이고, 안 되겠다. 정부를 했다가 나 지금 미운털만 계속 박히네. 내 사업이 일단 중요하다. 어찌 보면 내 발등에 불 끄기가 좀 바쁘다는 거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정부, 트럼프 2기 정부에서 일단 발을 떼고, 정부 일에서 발을 떼고 내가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 그래서 전기차 관련된 모멘텀, 자율주행 관련된 모멘텀 예의주시하시면 됩니다. 최근 어떻죠? 자율주행 관련된 규제가 다소 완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정부 일을 안 했다. 이제 일론 머스크가 또 한마디 하겠죠. 나중에 X에다가 얘기하겠죠. 예전에 트위터, 지금 X죠. SNS, X에다 그래 얘기할 겁니다. 아, 나 이제 정부 일 안 해. 정부 일 안 하니까 우리 전기차 많이 사주세요. 테슬라 사이버 트럭 많이 사주세요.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모델 3, 모델 Y 많이 좀 팔아주세요. 라고 할 겁니다. 정부 일 이제 손 뗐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때 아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많이 떨어진 거는 이미 실적이 안 좋은 것을 반영한 상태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안 좋은 것은 다 반영이 끝났다는 거죠. 이때는 어떻다? 일론 머스크가 정부 일을 그만두고 자 이제는 테슬라 사업에 이제 본격적으로 내가 다시 뛰어들겠다 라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실적이 주가는 지금 차라리 저점 구간을 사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확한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란에 해시태그를 넣어서 드릴 테니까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씩 해시태그 내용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오늘 조정 보이면서 8,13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기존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10,500원 됐습니다. 10,500원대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네 번째 지지받더니 여기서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래서 10,500원 이탈했네? 그랬다가 다시 보니까 한 8,800원 정도 지지받는가 싶었어요. 아, 8,800원 지지받을 거야. 뭐야 이거 또 미끄러졌네? 다시 7,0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조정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멀리 보고 투자하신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현재 구간보다는 장대 양봉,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지기만 일단 기다리셔야 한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단봉 내지는 십자도지, 이걸 흔히 뭐라고 합니까? 눌림목이라고 합니다. 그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져 난 다음에 눌림목 구간이 나온다. 그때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상황을 보시면 되겠고, 트레이딩 관점에다 나 트레이딩 좀 해보고 싶다, 멀리 보고 투자한다기보다는 미리 사놓고 호재 나오면 그때 팔겠다. 이 트레이딩 관점에 제가 접근하고 싶으신 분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이슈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오늘 8,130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8,700원, 그 위에 9,300원과 만원, 10,800원, 11,500원, 13,000원, 14,000원, 16,000원과 15,000원과 됐습니다. 15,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7,600원, 그 밑에 7,000원과 6,500원, 6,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4만 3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관 한 달 동안 3만 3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금투 최근에 사고 있고 투신이 팔고 있네요. 연기금도 팔고 있고 사모펀드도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1.75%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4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입니다. 한 달 전 대비 대차거래가 얼마나 늘었냐? 한 달 전에 184만 주에서 최근에 179만 주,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5만 주, 5만 주 정도가 184만 주에서 179만 주니까 5만 주 정도가 감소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대차거래 최근에 대차거래가 감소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반적으로 현재 구간은 오히려 공매도는 지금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는 한 달 전 대비 5만 주 정도 감소했는데 현재 대차거래 상황은 10% 이상 나온 날이 하루, 이틀, 3일 이 정도면 공매도의 공격을 거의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을 보고 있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다 보니까 최대주 지분율이 전반적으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할게요. 예, 지금 엉뚱한 <laughs> 화면이 자꾸 뜨는데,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게 되면 현재 공매도가 아니고 이제 최대 지분율 현재 45% MS 오토텍에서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45% 최대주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 작년도에 1조 5천억 원대에서 올해 1조 5천억, 내년에 1조 7천억 예상되면서 작년 대비 올해는 뭐 비슷한 수준이지만 내년도에 큰 폭으로 외형 성장 예상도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1,480억 원대에서 올해 1,110억 원대 다소 주춤하죠. 내년도에 다시 1,450억 원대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작년 대비 올해 조금 감소됐다가 내년에 다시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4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4분기 영업이익 420억 원대, 24년 1분기 때 440억 원대, 24년 2분기 때 420억 원대, 3분기 때 380억 원대, 4분기 220억 원대 나왔고요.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441억 원 대비 올해 259억 원, 2분기 작년에 423억 원 대비 올해 319억 원, 3분기 작년에 389억 원 대비 올해 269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올해는 실적은 썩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내년도 다시 실적이 좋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내년도부터 A 주시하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동사 어떻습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겠습니다. 동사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고요. 동사의 부채율은 70%대, 유보율은 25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8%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과 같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2,308원, BPS는 17,153원이 됐습니다. 2,300원 기준 보시게 되면 10배면 23,000원입니다. 현재 2,300원, 그 다음에 4,600원, 그 다음에 9,000, 대략적으로 PER 4배가 안 됩니다. PER 3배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ER 10배에서 15배 구간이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 내년도 예상 EPS 2,308원, 그러니까 2,300원 곱하기 10배에서 15배입니다. 23,000원부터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명신산업 오늘 종가 8,130원에 마감된 상태죠. 수급적으로 외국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7,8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당기순이익이 25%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은 테슬라의 하반기 사이버 트럭에 대한 생산의 본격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테슬라의 모델 3, 모델 Y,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개조차 관련된 그리고 모멘텀, 그리고 멕시코 공장에 대한 수주가 예상되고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매출액의 70%가 현재 테슬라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49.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69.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10,000원과 11,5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7,000원과 6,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아직까지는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테슬라 관련된 일론 머스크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글로벌 전기차에서 65% 이게 테슬라 쪽에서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현대기아차 쪽에서 34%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전환이 2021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 70%대, 유보율은 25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자동차 부품을 제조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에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상해의 자회사 남경 그리고 관련된 쪽에서 현재 미국과 중국에 현재 동사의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명신산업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